중요하고 쓸만하고 바른 건강 정보를 쉽게 전해드리는 닥터 김 건강TV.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김주영입니다. 지난 시간에 여자들이 담배를 끊는 것이 남자보다 좀 더 어렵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안 보신 분들은 지난 회를 꼭 참고를 해보시고요. 오늘은 그럼 과연 담배가 여성들에게 과연 더 해로운가, 어떻게 해로운가, 그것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들뿐만 아니라 남자들도 꼭 보셔야 되는 거죠. 담배가 몸에 나쁘다 할 때 어떻게 나쁜지 의사로서 대개 세 가지 영역으로 이제 생각을 합니다. 첫째는 무엇인가 하면 심혈관계 질환이죠. 그 다음에는 호흡기 질환입니다. 세 번째는 암입니다. 혈관, 호흡기, 암 이렇게 되겠습니다. 심혈관계 질환, 동맥경화라고 얘기를 하죠. 우리가 주로 이것이 동맥입니다. 이렇게 안에가 펑 터져 있어서 혈액이 잘 흘러야 되는데 여기에 이렇게 이물질이 끼고 플렉이 끼고 이렇게 혈관이 좁아지면은 흐르는 혈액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산소 공급이 제대로 안 되죠. 그래서 흡연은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매우 중요한 주범 가운데 하나입니다. 동맥경화로 심근경색이 올 수 있죠. 여기 보면은 심장으로 가는 관상동맥이 막혀서 심장마비, 뭐 하트 어택 이런 것들이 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뇌에 오면은 뇌경색이 되죠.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뇌경색, 중풍, 뇌졸중 이제 이런 것들이 오는데, 여성들에게 있어서 급성 심근경색, 심장마비, 하트 어택, 그 Circulation이라고 하는 순환계라고 하는 이 저널에 거기에 이런 어, 그래프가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의과대학을 다닌 것이 이 시대였는데 그때만 해도 심혈관 질환, 급성 심근경색 하면은 남자들만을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의과대학 다닐 때부터 늘 배운 것이, 누가 이렇게 체스트 페인, 가슴이 아파서 병원에 왔을 때 이 사람이 과연 심근, 심장의 문제로 아픈 것인가, 이것을 알기 위해서 그 리스크가 높은 사람, 제일 먼저는 남자, 중년 이상의 남자라고 배웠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됐죠. 여자분들이 남자분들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훨씬 높다. 이것이 알려졌을 때 굉장히 큰 쇼킹을 받았죠, 의학계가. 그래서 이제 여자분들도 남자 못지않게 심장 검사를 많이 해서 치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치사율이 점점 남자들과 비슷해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여자분들이 남자보다 심혈관 질환으로 더 많이 돌아가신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 그 란셋이라고 하는 영국의 유명한 의학 저널이죠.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이천십 년 사이 오랫동안에 칠십다섯 개의 조사 연구들을 분석을 했습니다. 그 대상자 전체가 한 이백사십만 명 정도로 아주 넓은 어, 환자군을 어, 조사를 해서 분석을 했는데요. 흡연하는 여성이 흡연하는 남성보다 관상동맥 심장질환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높다. 아, 의과대학 다닐 때만 해도 배운 것은 아, 심장질환, 심혈관 질환은 남자들의 병이라고 배웠는데 이것이 절대로 잘못된 이야기였다. 아, 오히려 여자분들이 더 많이 아, 걸리고 또 흡연하는 여자는 흡연하는 남자보다 아, 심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더 높다는 아, 것이죠. 자, 두 번째 담배가 몸에 안 좋은 것은 호흡기 질환입니다. 뭐 말할 것도 없죠. 이것이 이제 폐로 들어갈 때 폐가 망가지는 것, 그것을 만성 폐색성 폐질환, Chronic Obstructive Pulmonary Disease, 씨오피디라고 얘기를 하지요. 씨오피디는 미국에서 사망 원인 중에 제네 번째 가는 큰 어, 질병이 됩니다. 이 씨오피디가 어떤 것인가? 이 사진을 보시면 지금 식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정상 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라놨을 때 그 아주 작은 현미경으로만 보이는 작은 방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폐포라 그러죠. 그 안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 교환이 이루어지고 온몸이 산소 공급을 받아서 살 수가 있는데 흡연을 많이 하게 되면 폐기종이라는 게 생깁니다. 영어로는 emphysema라고 하죠. 이것이 씨오피디 중에 하나인데 여기 보시는 대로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려 있죠. 예, 이렇게 구멍이 안 보여야 되는데 이런 큰 구멍들이 뚫려 있습니다. 이 구멍들은 허당입니다. 폐의 표면적이 작아지기 때문에 이런 허당들이 생기면 산소 공급 안 이루어지죠. 그래서 그 증상으로서는 무엇보다도 숨이 찹니다. 어, 처음에는 뭐 계단을 올라갈 때 숨이 차고 이러다가 나중에 심해지면 침대에서 화장실 갈 때도 숨이 차고 더 심해지면 아, 심지어는 옷을 이렇게 입을 때도 숨이 차서 쌕쌕거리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미국에. 아, 다 아, 구십구 퍼센트 다 담배를 피우시는 분들이고 할머니들 중에 여자분들 중에도 많습니다. 그래서 산소를 꽂고 다니면서 집안에만 있죠. 밖에 또 나가지 못하고 이제 이런 여성과 씨오피디에 대해서 American Journal of Respiratory and Critical Care Medicine, 선진국에서 여성 씨오피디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다. 흡연 인구는 점점 줄어들고 있죠. 남녀 공이. 그러나 선진국에서는 여성 씨오피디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다. 흡연 여성은 남성보다 씨오피디 될 위험이 오십 퍼센트가 더 높다. 좀 쇼킹한 얘기죠. 그 다음에 씨오피디 여성은 남성보다 병원에 입원할 확률도 높고 치사율도 높다. 다시 말해서 쉽게 말하면 여자가 담배를 피우면 남자가 피우는 것보다 몸에 더 해롭다. 이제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 제 환자분들한테 늘 드리는 말씀이 뭔가 하면은 여자가 피우는 담배 한 갑은 남자가 피우는 두 갑과 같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뭐 여자의 몸이 남자의 몸과 다르고 호르몬 때문이냐 뭐 때문이냐, 여자가 그 몸의 프레임이 작기 때문이냐, 그래서 기관도 작고 그래서 더 많이 어, 손상을 받는 것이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지만 어쨌든 간에 뭐 세상이 불공평하니까요. 여성이 피우는 담배 한 갑은 남성이 피우는 담배 두 갑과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영역, 아, 담배가 몸에 해로운 세 번째 영역은 암이죠. 흡연이 일으키는 암들, 보통 그 폐암을 생각을 하는데 담배 연기가 들어오는 코부터 입부터 인후부터 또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내려와서 간, 그다음에 위암, 또 무서운 이 췌장암, 대장암, 신장암, 방광암, 또 여성분들의 경우 자궁경부암도 더 늘어나죠. 그다음에 난소암, 백혈병 모두가 열네 개의 암이 담배로 인해서 생긴다. 암도 다 같은 암이 아니죠. 암들 중에 특별히 치사율이 높은 암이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에 암으로 사망했다고 할 때 이십칠 퍼센트는 폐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여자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암으로 사망한 여자분들의 이십오 퍼센트, 사분의 일이 폐암으로 사망하죠. 물론 가장 빈번한 암은 유방암이지만 아, 치사율이 가장 높은 암은 폐암입니다. 여성들의 암 치사율이 높은 세 가지를 보면 폐암, 유방암, 대장암. 다행히 이 세 가지 암은 조기 발견이 가능하죠. 담배 피는 분들도 이 폐암 조기 발견을 위해서 저선량 씨티, 궁금하신 분들은 꼭 여러분의 주치의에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유방암 맘모그램하고 어, 대장암도 내시경 혹은 다른 방법을 통해서 이제 알 수가 있는데, 그 다음 그래프는 매우 어, 쇼킹한 그래프입니다. 폐암 사망자 수, 미국에서 여자가 파란색으로 돼 있고 남자가 빨간색으로 돼 있는데, 숫자로 따져서 미국에서 폐암으로 사망하는 사람들의 숫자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쭉 보면은 남자분들 높지만은 이렇게 스테이블한 데 비해서 폐암으로 사망하는 여자분들의 수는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어, 조화인가? 이 퍼센티지로 따져도 폐암으로 사망하는 사람의 칠십오 퍼센트는 남자였고 이십오 퍼센트가 여자였는데, 해가 갈수록 이, 어, 격차가 줄어들어서 이제는 한 사십오 대 오십오 정도로 거의 비슷해지고 있다. 남자가 여자보다 담배 피는 인구가 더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피우는 양도, 흡연량도 남자가 여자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런데 폐암 사망자, 여자들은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흡연 인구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데 반해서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요즘 사망하는, 폐암으로 사망하는 여자분들의 대부분은 천구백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에 담배를 피우기 시작한 분들이었죠. 그때는 여성 담, 흡연 인구가 높았을 적에 피우던 분들. 비록 인구도, 흡연 인구도 작고 흡연량도 작지만 흡연이 폐암을 일으키는 확률은 여자가 남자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 이 담배는 여자에게 남자보다 두 배 해롭습니다. 아, 여자가 피는 담배 한 갑은 남자가 피는 것의 두 갑이에요. 담배가 몸에 해로운 세 가지 영역, 어, 심혈관계 질환, 호흡기 질환, 폐질환, 세 번째 암. 이 모든 것에 있어서 여자분들은 남자보다 더 많이 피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아직도 모르셨다면은 오늘 잘 숙지를 하시고, 이것을 안다고 하더라도 담배를 끊지 못하는 그 고충, 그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이런 제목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려요. 이런 거 다 놔두더라도 여러분, 담배 피면 어떻게 됩니까? 늙지요. 피부, 특별히 얼굴 피부 더 늙습니다. 예, 피부가 탱글탱글 해야 되는데 조골조골해지죠. 여기 그냥 잔주름, 예, 담배 많이 피면은 얼굴에 윤기 없어지고 누래지고 거무죽죽해지고 나이보다 더 많아 보이고 가까이 가면 냄새나고, 그래서 꼭 차 유리 열고 아, 연기 뿜어내고 냄새 날까 봐 뭐 자꾸 뿌리고, 이제 이런 고충들, 네, 이런 고충들을 겪으시면서 <laughs> 아직도 담배를 피우는 우리 여자분들, 네, 참 대단하십니다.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러나 다시 한번 경성하셔서 이제는 정말 끊을 때가 왔습니다. 나중에 고생 안 하시려면, 그리고 나중에 화장빨도 잘 받고 피부도 고와지려면은 지금 끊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기회에 꼭 단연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다음 프로그램으로 곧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